자, 또 뭐 행사해가지고 뭐 할인하나 뭐야. 드라켄 초도 비행일, 뭐 드라켄 판매하나? 자, 제이 삼십오 에이 드라켄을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사천오백사십오 골드에 판답니다. <laughs> 이십팔 일까지고요. 음, 다른 건 없나? 아, 이거만 딱 사네요. 자, 그러면 이거 사도 되나 마느냐? 이거는 애매하긴 합니다. 근데 반가격이면 골드가 여유가 있으시면 사도 될 것 같아요. 근데, 어, 이제 굳이 이제 스웨덴을 누르려면 드라켄 엑스엑스라고 있거든요. 그걸 사는 거예요. 그러니까 본인이 그냥 막 돈이 남고 타고 싶다 하면 타는 거지 이걸 추천하지 않습니다. 예, 그리고 조금 있으면은 아, 패키지 할인하거든요. 아, 그러면 그때 드라켄 엑스엑스를 할인할 수도 있어요. 그러면 두, 돈을 두 번 쓸 수 있으니까요. 그냥 그거는 잘 판단하세요. 기체 자체는 재밌긴 합니다. 아, 애프터버너스는 제트기, 초기 제트기 형태인데 그 얘가 만난 애 중에서는 선외전은 제일 좋아요. 다만 기만체가 없어요. 그 연료가 좀 한정적이고요. 참고하세요. 끝.